자, 내가 그린에 올려놨어, 이거.
음,
그럼 내가 한 50m 앞에 와가지고 그냥 무작정 걸어가는 거야? 아니면 그린까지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네가 한 50m 앞에 오면 그린을 살펴야 돼. 그린 높이가 어디서 어디로 흐른다.
음,
큰 걸 먼저 봐야 되는 거야.
음,
아, 자, 저거는 무조건 이쪽으로 이렇게 흐르는구나. 뭐 이쪽으로 흐르는구나. 저 제일 높은 쪽이 어디고 제일 낮은 쪽이 어디다.
음,
먼저 그걸 머릿속에 그리는 거야.
음, 음,
올라가. 올라가서 내가 그 머릿속에 그려진 그대로, 아, 저쪽이 예를 들어 우측이 높다. 근데 이쪽에 봐가지고는 똑바로 보인다. 이건 똑바로가 아닌 거야. 우측이 높은 거야. 그 생각을 하고 서서 네가 그대로 놓고 놔보라고. 놓고 나서 그래서 그 금을 걷는 이유가, 공에다 금을 걷는 이유가 놓는데 내가 그걸 그렇게 놨는데도 중요하지만은 놓고 나서 네가 느꼈던 거하고 내가 이렇게 치면은 이 공이 어떻게 흘러가서 어떻게 갈 거라는 걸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이게 제대로 놨는가 안 놨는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네, 음, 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내가 이렇게 쳤을 때 이 공이 이렇게 어디까지 가서 어떻게 흐를 것이다. 그게 뭐냐면 꼭지점을 찾는 거야.
네, 벽옥점, 휘는 지점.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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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꼭지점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 그 꼭지점을 안 찾고 치는 사람은 쓰리파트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그 꼭지점까지 밀어놓으면은 그 다음에 팁이 저절로 흘러서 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돼. 근데 이거를 놓고 자꾸 쳐다보다 보면은 현혹이 돼. 아닌 것 같아.
예. 그러면 그 잘못 봐가지고 내가 이쪽이 높은 것 같이 앞에서 봤는데 뒤에서 보면 거꾸로 이쪽이 높을 때가 있잖아요.
음, 음.
그때 제일 헷갈리잖아요.
그래.
그때 정확하게
그러니까 그 무시해 버리는 거야.
아,
딱 내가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 걸어 올라왔잖아, 그지? 올라와서 이렇게 봐. 그래 보고 오른쪽이 높다는 걸 먼저 알았잖아.
음, 음,
제일 첫째. 그럼 왼쪽이 높았다, 오른쪽이 높았다. 그걸 딱 보고 딱 올라와서 이렇게 놨을 때 여기서 저기까지는 평지다. 그러면 그건 아무 생각할 필요 없는데 일단 경사가 있다.
음,
그럼 경사가 있으면 어차피 내가 오른쪽에 있다 그러면 오른쪽이 높은 거야.
왼쪽이 높다고 생각하고 왔으면은 경사가 조금이라도 있다고 하면은 저쪽이 높은 거라고. 그러니까 먼저 어느 쪽이 높다고 먼저 생각을 하고 와서 경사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저쪽이 내가 높다고 보고 왔으면 저쪽이 높는 거고, 이쪽이 높다고 왔으면 이쪽이 높는 거야. 먼저 깔고 그 다음에 이리 가보라고. 뒤에 와서 보라고. 그랬을 때 이상하게 헷갈린다. 그러면 다시 가는 게 아니라 이쪽에 와봐야 돼.
앞에서.
그러면은 확실히 딱 들어가요.
예.
근데 이것도 이거하고 이거하고 완전히 틀린다.
낮은 쪽으로 와야 되죠.
반대쪽으로 와야 돼.
반대, 낮은 쪽으로. 높고 낮은 쪽에서 다시 낮은 쪽으로.
낮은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낮은 쪽으로. 그래 와서 딱 보면 그게 이제 딱 맞아. 100% 맞게 돼 있어.
음,
처음에 그렇게 생각하고 왔는데 딱 놨는데 그래도 와 보는 게 평지가 아니면 무조건 와 봐야 되는 거야.
음, 음,
무조건 와서 봐야 돼. 딱 보면은 거기서 봤던 거하고 이게 틀린다. 그럼 바로 이게 내려와야 되는 거야.
음.
또 딱 보면은 확실하게 딱 감이 딱 온다고. 이거 놓고 이거 줄 맞추는 이거 아무 의미 없어 이거.
이 프로들도 많이 하잖아요.
이 맞춰가지고 이게 뭐 맞았냐 안 맞았는지 이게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헷갈리는 거야 이게. 믿음이라는 거는 내가 딱 놨을 때, 이게 놨을 때 내가 우리가 TV 보면은 PJ 프로 애들 공 칠 때 보면 파란 줄, 빨간 줄이 쫙 이렇게 TV 이렇게 곡선 그어주잖아.
예, 예, 예.
그 느낌을 항상 갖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딱 이렇게 해서 요 줄을 그대로 쫙 느껴보는 거야. 아, 그 거기까지 꼭지점이 어디다. 아, 나는 저기까지만 치면은 그때부터 볼이 지가 어떻게 갈 거다. 이를 느껴야 돼.
그러면 보통 지금 1m 정도 있잖아요. 1m 정도 있는데 나이가 한 요 정도 있단 말이죠.
음,
그러면 이거를 직접 때릴까 태울까 이렇게 고심하는데 저는 대부분 이렇게 태우는데 이게 처음부터 라인을 먹어서 가니까 더 안 들어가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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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렇다고 직접 예, 예.
이거는 님만 그런 거 아니고 이건 아마 누구나 다 똑같을 거야.
음, 음.
이게 경사가 있다. 요 경사가 있으면 확실하게 여기서부터 꼭지점까지 확실히 찾아야 돼. 요 경사라 해도 꼭지점을 내가 짧을수록 꼭지점을 멀리 보면 안 돼.
변곡점을 음,
짧으면 꼭지점으로 바로 옆으로 가야지.
음.
이게 멀리 오면 안 되는 거야.
음.
멀면은 멀리 봐야 되지만은 짧으면은 그렇지, 그렇지.
거기까지 미는 거네. 정상적인 퍼팅을 하는 거네. 천천히 치는 게 아니고.
안 되지, 이거는. 이쪽을 갖다 놓으면은 이걸 지나가면 이까지 이걸 맞추기 굉장히 어려운 거야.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변곡점이 여기고 홀이 여기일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엄청 경사가 센 거지, 그럼.
그래도 맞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는 정상적인 퍼팅을 하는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게 예를 들어 내가 경사가 세면은 이래 줄 수 없잖아.
태우려고 하지 말고.
이 말대로 이를 줘야지.
감사합니다.
그걸 앉아가지고 줄 맞춰가지고 계속 째려보고 써가지고. 째려보면 어떡하나. 이거 가서 제대로 내가 똑바로 섰을 때 제일 기본적인 거는 뭐냐 그러면 이 눈의 시각차야, 이게.
음.
이렇게 하면 2m 안에는 이게 다 들어와야 돼.
주변시로 이게 서서.
내가 이래 섰지, 그지? 자, 이게 2m야. 내가 라인을 맞춰놨어. 내가 딱 이렇게 서서 지금 뭐 될 필요도 없고 똑바로 딱 서서 딱 이렇게 시각적으로 봤을 때 이게 딱 들어와야 된다, 이게.
네네네. 음,
이게 안 들어오면은 벌써 이게 이렇게 딱 했을 때 내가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완전히 저쪽으로 가 보이는 거고, 머리를 이래 놓고 있으면 저쪽으로 보인다고.
음. 100% 이해했어요.
그럼 내가 이렇게 시각적으로 이렇게 딱 서서 이렇게 하는 애들도 많아. 이렇게.
음.
그 딱 서면은 딱 선이 딱 맞지, 이렇게.
잘 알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스윙 다 해봐. 그냥 빈스윙 해봐.
네.